저 이름은 지재원입니다. 저는 이 교회에서 아주 어렸을 때부터 자라나고 모든 분들 거의 저 아, 아실 거예요. 아마도 하도 오래 다녀가지고. 근데 알다시피 제가 아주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하다가 대학교를 시작한 후 세상길로 빠졌어요. 그 시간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한 이십 년을 그냥 많이 놀았어요. 그리고 교회를 다시 온 지 한 이제 한 이 년 됐습니다. 이번에 아이티를 간 경우도 처음에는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맨날 제인 사모님을 보시면은 너 안 오니? 너 이번에 안 갈 거니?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가게 됐어요. 근데 가기 전날까지 문제들이 많았어요. 여권 문제, 비자 문제, 개인적으로 하는 일 때문에 출입을 미국을 떠나기가 많은 그 스파, 그 본드라는 보험을 들어야지 나가, 나가서, 나가야 돼서 그 가기 전 수요일, 목요일 날까지 이거를 갈까 뭐, 안, 못 갈까 하는 문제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그 도중에 저희 어머니가 지금 안 계시는데 어머니가 아, 너 어떻게 해서 이거 꼭 가라. 이거 가야지 너 되겠다. 그래서 저희 어머니 말씀 아니었으면 어쩌면 못 갈 수도 못, 못, 못 갈 수도 있었어요. 근데 가서 제가 느낀 게 내가 여기를 왜 왔을까? 이 사람들 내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? 근데 그게 답이 아니었어요. 되레 그 사람들이 저를 도와줬어요. 지금 슬라이드쇼가 준비를 안 됐지만 맨 마지막에 보면 거기서 열여섯 살짜리 아이를 청년을 만났어요. 제가 거기서 한 사역들은 사, 사진을 찍는 사람들, 사, 사진을 찍었어요, 제가. 근데 솔직히 뭐 사진 많이 찍은 경험도 없고 뭐 그런 아주 뚜렷한 취미가 없었지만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갔다 와서 다 사진을 보니까 천일백 장, 천칠백 장을 찍었더라고요. 가지고 사진을 보면서 하나씩 보니까 그 사진을 찍으면서 사람들이랑 아이 컨택를 해보면은 이 사람들이 너무 순수한 거예요. 되레 제가 배웠어요. 이 포, 어, 슬라이드쇼를 보시게 되면 맨 마지막에 나오는 그 열여섯 살이 청년이 하나 있어요. 사진을 찍으면서 기도를 하면서 제가 주변을 걸어 다녔는데 와, 이 청년의 얼굴이 너무 편안한 거예요. 저는 미국에서 생활하면서 일을 하면서 어떻게 돈을 벌까, 어떻게 제 거를 얻을까. 근데 이 청년을 보니까 와, 나도 저거를 갖고 싶다. 나도 쟤같이 되고 싶다. 그래서 제가 그 청년한테 가서 기도를 해줬어요. 근데 주님이 제 마음한테 야, 네가 기도해줄 게 아니라 네가 기도를 받아라. 그래가지고 그 청년이랑 진짜로 오 분 동안 안으면서 울면서 진짜로 기도를 한 거예요. 근데 그 시간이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를 가면서 그 마음의 그 뜨거운 느낌을 얻은 게 그 오랫동안 시간 동안 와, 내가 왜 이렇게 살았을까? 왜 내 욕심, 내 욕망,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왜 내가 뒷전에 놨을까? 그래서 그 청년한테 너무 고마워서 제가 말을 했어요. 근데 그 청년도 자기가 말을 하기가 자기가 앞으로 하고 싶은 게 목회일을 하고 싶다 그러더라고요.
근데 솔직히 제 자신도 어렸을 때 그 나이 때 그 길로 가고 싶었는데 어떻게 어떻게 돼서 세상으로 빠져가지고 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낭비가 아니라 경험을 하고 다시 교회로 돌아왔어요. 그래서 그 청년이랑 말을 하기에 너는 나같이 하지 말아라. 그 마음이 있으면은 진짜로 그거를 잡고 나가라. 그래가지고 전화번호, 뭐 이메일 서로 받고 앞으로 연락을 하기로 했어요. 앞으로 그 청년도 어떤, 어떤 고민, 어떤 어려움을 모르겠지만 서로 기도해주고 진짜로 저같이 그 시간을 낭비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진짜로 영광 돌리는 삶을 하기를 매일 기도하기를 결심을 했습니다. 그리고 선교가 뭔가 제가 도와 사람들끼리 도우는 게 아니라 이런 데를 가면은 그 배를 타고 그 먼 바다를 나간 것처럼 저희 멤버들끼리 시간을 나누면서 너무 가까워지고 진짜로 너무너무 말로 표현 못한 그런 거를 느끼고 많이 배우고 왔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 모두 기회가 되고 기회가 아니라 뭐 이거 내가 이것 때문에 못 간다 저것 때문에 못 간다 하지 말고 한번 갔다 오세요. 그러면 진짜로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느끼, 느끼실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